자, 지금 서른다섯 살이고요. 공인회계사, 연대 경영학과 졸업했고요. 일남이녀 중 막내. 아, 취미가 작사, 작곡, 클라이밍까지. 어, 연봉은 대략 일억 오천만 원.
네, 저는 회계사고요. 어, 회계법인에서 외부감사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.
음,
회계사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.
어, 스물아홉 살 때 합격을 해서 취업을 했고요. 어, 그때 이후로 쭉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인생을 좀 재밌고 다채롭게 살기 위해서는 음악이랑 운동이 꼭 함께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서 피아노나 그런 걸 항상 배우려고 하고, 제가 작사, 작곡하는 게 좀 발라드가 많다 보니까 발라드 많이 듣고 있어요.
어,
아, 작사, 작곡을 하시는데.
뭐 누구한테 들려주거나 그러지는 않고요. 그냥 혼자서 집에서 만들면서 많이 부르는데
나중에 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또 노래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네요.
어, 실제로 많이 만들어 놨어요.
어, 그래요.
네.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그린남. 예, 뭐 저도 지금 하면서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지라는 생각이 <laughs> 들긴 하는데, 아, 그래도 예, 우리 의뢰인이 아, 십 초, 십 초.
아, 십 초는 안 하고.
아, 좀 더 가까이, 네. 좀 더 가까이서.
오, 오시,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?
여섯 시에 일어났어요.
아, 여기에는 몇 시에 도착?
아홉 시 십 분쯤? 눈이 되게 맑으시네요.
감사합니다.
눈이 되게 맑으시네요.
감사합니다. 되게 야근 많으신가 봐요.
아, 얼굴에 드러나나요?
<laughs> 일이, 네. 아, 조금.
<laughs> 네.
네.
워낙 일이 좀 그렇습니다.
그쵸, 네.
네, 됐습니다. 자, 그냥 똑바로 이렇게 서 계시면 잡고 있고요.
잠시만요.
어.
잠시만요.
어.
숨 좀 들이켜도 되나요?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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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옷이 꽤, 예, 두꺼워서 거기서 재주시기 바랍니다.
어.
네. 제가 보니까 옷 두께를 빼면은 삼십이 정도 나옵니다. 삼십이. 예. 자, 삼십이. 지금 안에 어, 이 니트를 입어서 조금 이렇게 접혀서 그런데 정확히 재면 한 삼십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
자, 어, 예.
이, 일요일에는 주로 뭐 하고 지내세요?
어, 저는 취미 활동 많이 하고요. 음. 취미 활동 안 할 때는 그냥 집에 있고요.
아, 취미 활동이 아까 그, 뭐 클라이밍이나, 네.
네, 맞아요.
아,
클라이밍 하러 가거나 아니면 승마, 뭐 시간 잡히면 승마 하러 가고 또 아니면 집에서 피아노 치고 있습니다.
아, 아, 승마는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?
아, 화성으로 갈 때도 있고요. 또 집 가까운 데 승마장이 있어서 거기로 갈 때도 있어요.
아,
그 유럽 여행 중에 이 성당 많이 들르잖아요.
네네.
근데 그 유럽 여행 중에 들렀던 성당에서 그때 뭔가 되게 성스럽고 뭐 약간 새로운 공간에 온 느낌이 되게 좋았어서 되게 어, 좋은 느낌을 갖고 있어요.
아, 저도 이태리 갔을 때 성당에서 결혼식을 했는데 그게 이태리는 또 성당이 워낙 멋있으니까 성당 결혼식이 되게 멋있어 보이긴 하더라고요.
어, 결혼식 하는 데를 들르셨던 거예요?
저 되게 유명한 성당에 갔었었거든요. 그때 뭐 피렌체, 베니스 막 다 갔었어가지고 유명한 성당을 갔는데 그 성당에서 하더라고요.
네.
네.
그냥 미사를 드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았는데 결혼식까지 하면 되게 멋졌을 것 같아요.
여성이 성당에서 결혼하고 싶은가 보다. 아까부터 계속 성당 결혼식 얘기하는 거 보니까.
아. 근데 성당 결혼식 웅장하잖아요.
그러니까.
되게 멋있는데.
성당은 뭐 괜찮지.
그렇죠. 멋있는.
성당에서 결혼하려면 천주교 세례를 받아야 되거든요.
아, 아,
<laughs> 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세례를, 아, 근데 그럼 이 전제가 결혼식은 청- 성당에서 하고 싶으신,
네. 어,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혹시나 네, 의향이 있으신가 해서.
네. 되게 고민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저는 좀 가족들이랑 작게 결혼식을 하고 싶은 게 있어서, 네.
가, 가족분들은 종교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무교세요. 네.
아,
마음에 드나 보다, 여자분이. 결혼 얘기를 벌써 하고 있네. <laughs>
그럼 제가 혼자 따로 뭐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그럼 저에게는 자유 시간이 주어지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아, 오히려 좋습니다.
아, 오히려 좋네요.
<laughs> 네. 저도 할 게 많기 때문에, 네.
그쵸. 네.
뭐 승마도, 아, <laughs> 뭐 바쁠 때는 주말에도 밤낮 없이 일하지만, 뭐 평소에는 바쁘지 않을 때는 뭐 주말에는 항상 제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오히려 좋고 저도 취미생활 열심히 할 수 있어요.
출근하러 가시는 거예요? 네. 네.
네, 여기까지입니다. 예.